예, 오늘은 저희가 뭘 할 거냐, 매치 플레이입니다. 스트로크 매치 플레이 챔피언의 승부라고, 이제 여기 대구CC 현 챔피언 전인대 챔피언님과 어떻게 보면 또 도전자 제주도에서 온 이상호 챔프, 작년 브리지스톤배 우승자입니다. 근데 여기는 또 우리 챔프님의 마당이지 않습니까?
아, 예.
혹시 마당에서 진 적이 있습니까?
거의 없죠, 여기 뭐.
아오, 마당에서 진 적은 없다.
구석구석에 뭐 돌이 어디 있는지 쩌면은 뭐 다 알고 있는데, 질 수 있습니까?
예. <laughs> 그러면 오늘 치면서 우리 또 아마추어 골프분들이 어떻게 공략하면 좋은지 꿀팁을 좀 알려주십시오.
무조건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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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상호 챔프는 여기 처음입니다.
예.
그래서 조금 어, 티샷 할 때 조금 알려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각오가 어떻게 되나요?
어, 멀리서 왔는데 처음 온 골프장이고 이러지만은 그래도 챔프님 모셔가지고 어, 후회 없는 경기, 또 멋진 경기, 버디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경기를 한번 해도 해보겠습니다.
멋집니다.
백십 미터.
백십 미터 몇 번 아이언 치시죠?
십 미터. 피칭.
피칭 백십 미터 피칭 중핀이죠?
예. 예.
피칭 짧게 잡고 앞에 소나무가 있어서 약간 낮게 잡습니다. 그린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가운데 가운데로 한번 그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음, 근데 처음 오는 거 맞습니까? 공략이 기가 막힌데.
아, 예, 또 제가 또 어려운 상황에서 잘 치지 않습니까?
자, 현재 전인대 챔프님이 핀 좌측 정말 안전하게, 예, 안전하게 한 십오 미터, 예, 십오 미터 거리에. 근데 핀과는 거의 핀하이입니다. 예. 이상호 챔프는 몇 미터 남았습니까?
저는 메다수를 측정을 잘 안 합니다.
아, 그럼 발자국.
어, 발자국도 측정 안 하고요.
아, 감으로만.
예, 네, 감으로만.
오.
아, 아마추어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리죠. 아, 이 거리가 가장 부담도 되고 가장 싫어합니다. 터치. 와, 나이스! 아, 나이스. 뒷벽 맞고 아주 좋았습니다. 어, 기분 좋게.
나이스 파.
이 번 홀이고 파삼.
어, 뒷바람이
어, 약간 포대그린의 오르막 백사십 미터라고 합니다. 살짝 좌측으로 갔습니다.
좌측에.
네, 구 번?
짧게 공략하려고
이야,
어, 역시.
합니다.
이상호 챔프 싱싱합니다.
오, 잘
오, 좋은데?
끝이야.
나이스! 어떤 어프로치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긴장되는 순간 한 칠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 칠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 자, 현재 두 홀까지 one under, 세 홀째 이상호 챔프 티샷. 어, 오늘따라 굉장히 믿음직스럽네요. 살짝 좌측.
Good shot. 살짝 좌측. 같은 라인에 조금 들어갔습니다. 아,
내 거는 않겠지?
예, 괜찮습니다. 이게 약간 공이 좌측으로 갔는데 제가 생각할 때 조금 힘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아, 힘이 들어가네.
<laughs> 힘이 들어요.
아, 나 대프리카 지금 미치겠어요.
지금 버디,
<laughs>
땀이 지금.
버티면 돼.
야.
저도 힘들어 죽겠어요.
아니, 좀 버티면 되네.
아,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겠답니다. 핀으로 갑니다. 자, 이상호 챔프 공략을 어떻게 할 겁니까?
네, 여기서도 그린이 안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쪽 뒤에 소나무 사이로 또 앞에 소나무하고 저 중간에 소나무가 맞지 않도록.
네. 네.
네.
맞고 좌측으로 튀었어.
아, 여기
이봐, 이봐, 이봐. 와, <laughs> 참. 야, 오늘 우리 이상호 챔프 약간 운이 도와주는 것 같은데요. 야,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운이.
<laughs> 운이 더 있어야 돼? 자, 드디어 또 어떻게 보면 약간의 위기, 예, 어떻게 보면 약간의 이상호 챔프의 위기인데 이거를 세이브를 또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때 핀 살짝 핀 좌측 공략이 좋죠.
앞바람이 약간 있네요.
자, 아, 너무 짧은데요. 이번에 약간 미스샷이 났습니다. 살짝 띄운다고 했지만 공이 조금,
아이고,
자, 이번에 굉장히 어려운 홀이 됐습니다.
곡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예. 자, 아우, 이야, 아깝습니다. 나이스.
오, 이게 그린이 거의 뭐
아쉬운 보기.
어, 어렵네요, 그림.
아, 그린 쉽지 않아요.
느린 것 같으면서도 빠른 공.
예, 이게 오늘 룰 자체가 홀아웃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또 오케이를 줄 수가 없습니다. 스트로크 플레이. 어, 나이스 세이브. 어, 오, 뒤에 빠졌습니다. 자, 사 번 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에는 기회의 홀이 될지. 오, good shot! 와, 좋습니다. 와, good shot. 와,
일단은 세게 쳤습니다.
제대로 화가 났습니다. 이게, 이야, 이거는 거의 뭐 피칭 거리밖에 안 남겠는데요? <laughs> 백육십사 미터에 몇 번 아니죠?
백육십사, 백칠십 미터. 지금 사 번인데 펀치샷으로.
사 번. 오. 네, 펀치샷. 컨트롤로. 자, 컨트롤. 남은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백삼십사 미터.
백삼십사 미터. 그러면 아까처럼 구 번 아니면 피칭이네요.
두 번으로 칠 건데 공을 왼발에 놓고 약간 하이볼로 쳐서 건데요.
네. 아.
이렇게 치는 거죠.
오, 탄도.
근데 똑바로 갔죠. 네.
오, 잘 올라갔습니다.
돈 되는 데는 지장 없고 이러면 많이 안 도망가잖아요.
예. 그렇죠.
하이볼이기 때문에.
오. 굉장히 좋은 꿀팁인데요. 아, 조금 짧은 어프로치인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네네. 이번에 우리 전인대 챔프님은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되는 퍼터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네.
이 짧은 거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집중해야 되죠. 아, 아깝습니다. 야, 이번 홀도 핸디캡 일 번처럼 정말 지금 더블 보기 나왔죠. 아, 더블 보기. 다시 한타를 찾아갔습니다. 이상호 챔프가. 예.
김밥.
뭐지 이거?
미스샷인데?
예, 완전, 예.
이건 어떻게 된 건가요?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깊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약간 어떻게 보면 티를 꽂고 뒷땅 난 거랑 똑같죠. 예, 세 클럽 차이 나죠. 두 클럽 차이 나네요.
벙커 쪽. 아, 벙커.
아, 벙커 턱 맞고 내려왔습니다.
아, 이건
아, 이번 홀 또 쉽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두 챔프님이 날씨도 날씨인데 지금 굉장히 어렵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쉽게 쉽게 가실 분들인데 쉽지가 않네요. 역시 명문구장답게 어렵습니다. 타시죠.
팔 미터입니다.
삼십팔 미터, 오르막까지 삼십팔 미터입니다.
오르막까지.
오, good shot. 오십팔 도 웨지로. 자, 이야, 턱도 굉장히 높아요. 헤드 페이스를 완전 열어야 되죠. 네. 자, 어떻게 치실지. 우와, 나이스! 이야! <laughs>
대단하던데.
이야, 역시.
채를 조금 열고 뒷땅 때린다 생각하고, 예, 그 대신에 채를 임팩을 주지 말고 끝까지, 예, 같이 원피치로.
네. 아, 뒷땅을 때린다. 아, 네. 그냥 가져가기. 오, 오, 원피치로. 이야.
자, 하하, 이번에 안 먹었습니다. 이야, 네, 마무리. 네,
아, 안 먹지? 보기.
아쉬운 보기. 자, 기막힌 세이브. 자, 여기서는 나이스. 왼쪽 나무가 싫다고 얘기하시는 우리 전 챔프님. Good shot. 왼쪽 나무 좌측으로 가네요. <laughs> 왼쪽 나무가 싫었다고 하는데 왼쪽 나무 좌측으로 갑니다. Good shot. 어, 여기 지금 우리 챔프님까지 핀까지 얼마가 남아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칠 미터 정도 됩니다. 중핀 기준. 오,
아, 너무 자주 또 벙커인가요?
넘어갔습니다.
어, 나이스.
그린, 자그린.
나이스.
네, 짧게 쳐서 오히려 오르막 퍼터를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핀발입니다. 어려운 어프로치입니다. 약간 좌측을 봐야 하고,
어, 잘 깎았다.
약간 범프했는, 와! 이야, 역시! 이야! 자신감 있게.
골프는 자신감이다.
아, 골프는 자신감 있게.
아, 세이브. 나이스 파.
나이스 파. 네, 아우, 잘했습니다. 대구 씨씨 그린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도 거의 아, 구십구 퍼센트의 세이브 확률이 있을 겁니다. 네. 자, 이제 육 번 홀까지 했거든요. 자, 이상호 챔프는 쓰리 오버, 전인대 챔프는 포 오버. 예, 지금까지는 이상호 챔프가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홀은 파파이브, 누구에게 더 유리할까 한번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챔피언의 승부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케이피지에이 대회룰을 적용하여 스트로크 플레이로 진행됩니다. 승리한 참가자는 패배한 참가자를 위해 감사의 표시로 저녁 식사를 대접하고, 패배한 참가자는 그린피, 카트비, 그늘집, 캐디피 등 총 경비를 부담합니다. 삼 연속 승리 시 승리하신 분의 이니셜이 들어간 특수 제작한 그린자켓 캡틴 아날로그 퍼터를 증정해 드립니다. 많은 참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